능히 그 지냈던 그 피제사로는 능히 우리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하십니다. 즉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구약시대처럼 이제 더 이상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예배 때마다 짐승을 잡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피가 왜, 왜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어, 오늘 본문 또 성경 구절에 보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함께 성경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키셨다고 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담당시키셨다고 하십니다. 죄로 인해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은 사망이었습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우리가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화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 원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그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대가인 것입니다. 또한, 어, 죄로 인해서 들어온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 연약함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채찍을 맞아 흘리신 피로 인해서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짐승처럼 그렇게 죽게 하시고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또 한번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육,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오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몸인 말씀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셔야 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명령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그러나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는 자 안에는 생명이 없다고 했습니다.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죽은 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내 피를 날마다 먹고 마시는 자라야 내가 그 안에 거하고 그도 내 안에 거하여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어린 양 하면 떠오르는 것이 유월절 어린 양 기억하시죠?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건 모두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근데 어린 양을 잡고 나서 그 피를 어떻게 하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발라야 됐습니다. 그래야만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그 문을 넘어가시고 멸하는 자로 그 문에 들어가서 그 안에 거하는 자를 치지 못하게 막으시는 그 피가 그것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마찬가지로 그 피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까 오전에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 근데 그 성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져 있어야지만 하나님은 거룩하다 말씀하시고 그 피가 묻어 있어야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서 심판을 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 히브리서 말씀 보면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져 있으나 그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죄를 많이 짓고 그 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는데 그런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피가 나중에 백보좌 심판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표적이 된다고 어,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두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유월절을 지내야 합니다. 왜냐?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는 완전한 온전한 자로 올라가지만 이 땅에서는 우리는 죄 가운데 놓여있고 공세, 공중 권세 잡은 자의 밑에 살아가기 때문에 영적 전쟁뿐만 아니라 오늘 목사님이 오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안에 붉은 말, 내 안에 있는 그런 죄성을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증거에 찬양을 많이 하였죠. 그 중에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능력밖에 없다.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다고 그 찬양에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마시고 바르고 가야 됩니다.
예전에는 짐승의 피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면 지금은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묻혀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리로 가야 됩니다. 말씀을 읽을 때나 찬양을 할 때나 기도할 때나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어야만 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신데 그 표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것입니다. 그 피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고, 성소의 문을 여셨다고, 몸으로 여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피가 우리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아멘.
또한 어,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바르고 덮을 때 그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보혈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그 우리의 죄, 죄의 값을 지불했던 그 피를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입니다. 죄가 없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고 예수 피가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죄 있다고 인정하십니다.
아멘.
그 죄 없음의 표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피가 우리가 우리에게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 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육을 소생시켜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죄의 열매로 맺었던 모든 어둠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온전케 새롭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을 한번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아멘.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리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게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이 말씀에서는 분명히 너의 영혼이 잘되는 것을 하나님의 우선순위로 두고 있다. 그래야만 너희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마시고 그 보혈이 나에게 구원의 표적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그 보혈 때문에 하나님께 받아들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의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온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공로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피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어, 찬송가 아까도 많이 불렀지만 찬송가 이백오십 장부터 이백칠십 장까지 예수님의 보혈에 대하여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이 그냥 우리가 가사로만 부르고 감정을 섞어서 부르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보혈에 대한 증거의 내용들이 너무나 가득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오신 분들은 그 이백오십 장부터 이백칠십 장까지 보혈의 찬양을 많이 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어, 사실은 이백육십팔 장을 그 보혈의 증거로 함께 부르고 싶었는데, 아, 하, 부를까?
눌러요. 입에 눌러요.
아까 많이 불렀는데 <laughs> 원장.